확실히 부드러운데.
잠깐만, 잠깐만. 확실히 부드럽게 부드럽죠?
응.
예.
확 틀린데. 막 시동 걸리면서 연한데 목소리가.
아이, 막 지금 달리고 싶으셔가지고 막.
쭉 달려봐야죠. <laughs> 잘못 꽂으시셨어.
예. 저희 차 따라오죠? 예.
응. 어, 배기도 금방 꽂았네.
예, 벽이 금방 꽂아요. 근데 그 앞쪽으로 가면 좋은데 센서 때문에 안 돼.
예.
평균 연비 구 점 사 찍으셨네.
아이, 오늘 날씨가 좋잖아요. 이게 좀 구질구질하면 배, 대번 칠, 칠, 칠 대밖에 안 나와요.
음, 수동 차량이면 연비가 좀 더 좋아야 되는데.
에이, 안 그래. 이제 사륜은 힘들어.
예, 사륜이라.
그게 그냥 탄력만 좀 붙어도 이 좀 연비 나오게 운전을 하겠는데 탄력도 안 붙으니까.
이게 진짜 다 막고 있어서 그래요. 뒤에서 꽉 잡고 있으니까 탄력이 붙을 수가 없지.
음. 힘을 쓸 수가 없어.
예.
확실히 조용해.
새 차인데도 사장님이 조용함을 느껴버리면 어떻게야?
예.
<laughs>
확실히 조용한데.
예.
좀 전에 하고 지금하고 또 틀려.
이제 이천 킬로미터 타신 차인데.
어우. 이, 이 삼 단에서 삼 단, 사 단에서 이게 지랄이더라고.
네.
쭉 받아줘야 되는데.
저기 오토도 그래요. 오토도 삼 단, 사 단 올라갈 때 버벅거리더라고요.
응. 조금 길들면 낫겠지.
음. 여기가 언덕길이 많잖아요, 사장님.
많죠?
그러니까
응. 뭐 짐 조금 실으면 막 짜증나는데 엄청나네. 다음 달에 카니발이 나온다라서 그것까지 다 달라고. 아, 아무리 생각해도 그.
그때까지는 <laughs> 기다리기도 그렇고, 일단은 컴바인이 빨리 해봐야 되니까.
네. 내가
이게 저 사장님 육 단계 하죠?
네.
아.
이 지금 육 단 들어가는 거예요.
아. 웬만하면 육 단에서 기어 안 빼고 다녀도 돼요, 사장님.
이, 이 문제가 삼 단, 사 단이 문제더라고요.
아.
짐 실으면은 거기서 힘을 못 써.
오히려 거기서 힘을 받쳐줘야 되잖아.
예.
저 단에서 힘 받고 탄력 받아서 가는 건데.
이렇게 탄력 받았을 때는 또 잘 나가요.
예. 음.
힘만 좀 좋아도 좋겠어.
<laughs> 힘은 당연히 붙지요.
조용하네 확실히.
네. 아무래도 엔진이 안정화가 되니까 많이 소음은 줄어듭니다.
예.
이게 주행 중에는 세차에도 주행 중에는 엔진 소음이 좀 있더라고.
아우 시끄럽던데요 저는.
에, 우리 포터투 이번에 샀어요. 우리도 팔 개월 기다리고 했는데 서 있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주행 중에는 아무래도 엔진 소음이 있더라고.
예. 예. 이 그나마 기아차가 좀 더 나아요. 사실 이 엔진 저거 쪽으로는 기아차가 더 나아요.
음. 이야,
어째
멋쟁이. <laughs> 조금 더 길들여지면 힘이 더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저기 저거 요소수 한번 타고 나면은 또 느낌이 확 틀리더라고요.
예.
근데 요소수 좀 저거 됐을 때는 반응이 또 엄청 둔죠.
뒷페이퍼 태울 때도 그러고.
예, 예.
네. 맞습니다. 자, 이거 사륜은 힘 딸리고 그런 거 없잖아요.
짐 실었을 때,
예. 아, 저번에 우리 사륜 했는데 그런 말씀 하시더라. 이게 산, 산 일하시는 분인데, 예.
예. 스타트 해가지고 출발할 때 힘을 못.
그러니까 맞아. 그분 그 말씀 하시더라.
이제 뭐 파이프 안에 라인 안에 어느 정도 부압이 찰 때까지는 속력이 잘 안 나요.
탄력 받을 때까지는 속력이 처음에 안 나와.
예. 그러니까 한 오십 킬로미터가 넘어야지 그때부터 쭉 출발하지.
예, 그렇지. 예, 맞아요. 예.
이제 거기서 주춤주춤하면 또 다운돼 버리는 거야.
음. 뒤에 꽉 막혀 있어가지고 나가지가 않아, 나가지가.
쭉쭉 빠지는 맛이 없어.
<laughs> 맞아. 수동인데도 오토는 돼요. <laughs> 수동인데도 그러면 오토는 더 심하지. 모든 분들이 연비를 먼저 생각하시잖아. 연비하고 힘하고 밸런스가 딱 맞아 떨어지는 자기 위치.
최적의 장소.
예. 힘만 좋게 달라면 사장님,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힘 좋게 하는 건. 저거 하나만 더 들어가 버리면요, 힘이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버려요. 대신에 연비가 빠지지.
이게 그 타보면은 새 차 타는 기분이 안 나.
<laughs> 뭐가 막혀 있어요?
에? 그렇지. 이게 좀 많이 막혀 있는 기분이 들고, 일단 뭐 새 차 뭐 쭉쭉 빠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예. 수동도 그러나 보네. 나는 오토만 그런 줄 알았더니.
어, 이것도 뭐. 아,
배기는 요거.
아, 배경이 그대로
틀리, 틀리죠?
음.
다른 사람 다 날개인데 저희는 날개로 하려고 만든 거예요.
어. 그리고 저희는 여기 스텐 알세, 예, 예.
이렇게 들어가네.
스텐 알세예요. 두꺼워요. 마우라가 먼저 부식됐으면 됐지, 이게 먼저 부식될 리는 없어.
그렇죠.
예.
저희는 대부분 다 날개 타입으로 다
음.
일반 세단이 아닌데?
만들어져 있는데.
음.
저, 저, 삼공사.
그죠?
네. 삼공사니까 좋은 거죠, 푸시가.
아, 내가 쇠를 만져봐서 알아.
음. <laughs> 특허를 가지고 계신 거는 잘 아세요.
<laughs>
<laughs> 이거는 알루미늄.
이건 알루미늄.
예.
아, 이게 머리 잘 썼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날개가 있는 것들은 저항이 걸릴 수는 있어요, 그게. 근데 이건 저항이 없이 그냥 빨려 들어가 버리니까.
이게 빨리고 요 구멍 통과하면서 각자의 구멍에서 또 와류가 더 생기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여-, 여기서 예, 밀고 들어가고 중간에서 끌고 가버려요.
머리 잘 썼더라고.
예.
이, 이 각도 맞추느라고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수도 없이.
그죠?
지금도.
지금도 계속 하시고.
예, 지금도.
이것도 너무 꽈배기 많이 탄다고 또 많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음, 예, 되는 거 아니고. 뭐, 이 각도도, 아니, 여기서 이 깊이도 다르고, 수도 없는, 버린 것만 한 몇 억 됩니다, 버린 것만.
이 머리 얼마나 썼겠어요.
<laughs> 역시 기술자는, 기술자가 기술을 알아주네요. <laughs>